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2편 다시 찍자.
2-2로 올려.
아니, 괜찮아.
2-1.
끊겼다고 말하면
끊겨서 일단 3편으로 다시 이렇게 올릴 거고요.
3편으로 할게요.
3대.
바람에 날림.
아니야, 3.
<laughs>
샤라랄라랄랄라.
얘도 머리가 갑자기 날림.
영광. 갑자기 밀어붙이고 키스를 시작한다.
우와, 이런 미친 새끼. 이런 미친 새끼 같으냐고? 푸숑.
어디서
꾸액.
얘는 지금, 얘는 머리가 갑자기 날림.
다른
샤랄라.
년 입술에 철의 입술을 어디서?
얘는 지금 머리가 날림.
퍽.
머리가 날렸어.
쓰러짐.
야, 이거 100만원짜리 구두니까 나중에 물어내라.
얘도.
네.
유라야, 너 괜찮아?
머리가 날렸어.
다솜이야, 얘.
야, 얘가 유라거든?
아, 그러니까
얘가 다솜.
네가 유라야 그랬잖아.
유라한테 말해. 응. 유라야, 머리 예쁘다.
고마워.
근데 나는 갑자기 머리가 날렸어.
야, 엑소 백회는 어느새 100만원을 구해서 100만원을 건네주었다.
오!
다.
그렇게 하니까 예쁘다. 그렇게 말고 머리 넘기.
뭐, 이렇게?
이쁘다.
뭐, 이삐냉.
으악, 내 머리!
얘들아,
근데 피부 하얘서 이쁘다.
나 솔직히 촬영 이거 <laughs> 들고 있기 좀 귀찮다, 이상하게.
이렇게 묶을까?
뭐, 시청자를 위해서.
그냥 이렇게?
야, 이러고 있어.
어.
야, 다영,
근데 얘는 무슨,
고모피프 어디 갔냐?
다은씨?
저기요, 잠깐만요.
뭐 어디 갔어?
근데요, 얘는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어? 얘는 뭐지?
얘는 무슨 잘못이
얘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습니까?
나만 잘 찾아.
아, 다은님! 왜 저는 안 찍어주고 여기는 광경을 찍어요?
네? 자, 이제 이쪽을 찍도록 할게요. 신나게 춤추고 계신.
야, 근데 춤밖에 안 추는데 찍을 필요가 있냐?
맞아?
헤드로.
야, 너 정신 차려!
헤드뱅.
술 먹고 춤추고 있어.
정신 차려, 이년아!
술 먹고 춤추고 있어.
야, 나 봐봐.
근데 얘 머리 다른 스타일로.
나 정신 차려, 이놈아! 싸다고.
근데 얘는 이혼서약서를 딱 찍었어. 너도 찍어.
치.
발로 찍어.
성.
맴, 우린 이제부터 부부가 아닙니다. 자, 그럼 바이. 이제부터 모르는 사람. 어머, 누구세요? 참 예쁘시네. 그러고 갔어. 어이가 없어서 그러고 눈에 눈망울이 젖어.
외참.
뚜루루루루.
다솜아.
톡.
야!
톡.
귀 뚫는 방법 알지 너?
응.
나중에 뚫어주라.
어허?
오로라. 진짜 이쁘다. 오로라가 뚫으면 귀여울 것 같지 않냐?
맞아. 귀여울 것 같아.
맞아.
아기 컨셉. 아기자기한 컨셉.
다솜아!
미안. 야, 내 발 봐봐.
야, 어머.
헐!
얘, 내 발 봐봐.
헐!
야, 너 어떡해. 아우, 발꼴랑.
22 싸다고 있지.
아! 너 뭐하냐?
네, 얘. 근데 얘들아, 나 결혼식
얘는 술 먹음.
너 꿀꺽 해줘.
날
뭐야?
아, 얘들아, 나 결혼식 와줄 거지?
어우, 쉣.
뭐?
아, 저런 삐비비.
그래야 돼. 야, 뭐? 그랬어, 얘네들이. 나 결혼식 와줄 거지?
결혼한다고. 잠깐만. 엄마 있어.
어?
점점.
몰랐어?
엄마! 엄마! 나 1,000원만. 에이, 사뿡!
야, 얘 얘네 술을 지금 100병째 마시고 있어.
미친 듯이 마시고.
으아, 왜?
근데
야!
쓰러질 지경. 쓰러졌다.
얘, 다솜이가 얘를 데리고 결혼식.
얘는 아직 안 쓰러.
아이고, 일로 와, 이 자식.
내 신부 입장 그랬어. 딴,
우와!
얘는 안 왔어.
딴,
얘는 안 왔어. 너는 이상했어.
다솜이는 결국 혼자 왔어.
왜 안?
왜 안 왔지?
다솜이는 결국 혼자 왔어.
꽃비는 왜 안 왔지?
커피 안 왔지? 신랑 입장. 근데
근데 얘는 알코올 중독에 걸려.
둔,
아니야, 알코올 아니야.
근데 다솜이가 보고 깜짝 놀란 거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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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헐.
지금 여기 객석이야.
신랑 신부의 키스가 있게 됩니다.
저런 파란 용 같은.
그리고 5분 후에 뗐다는 전설. <laughs>
아니야.
미안!
1초 후에.
그리고
이제
근데 다행히 볼에만 뽑아. 근데 얘는 세수를 엄청나게 함. 짜증나.
결혼 후.
짜증나.
그리고
뭘 했다고?
세수.
세수.
짜증나. 쟤 때문에 음식까지 했는데 쟤랑 뽀뽀를 못 하겠어.
아, 야, 그거 왜 풀었어?
히히.
왜냐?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이거에
앙대.
아, 고마워.
우리 핑크의 끈을 뺏어가면 어떡해?
앙대. 앙대. <laughs>
자.
장. 뭘 어떻게 하긴 어떡해.
미안해.
우리 핑크가 뭔 잘못 있다고.
저희 그 안무 있잖아요.
아무 잘못도 없어.
피처링 걸스 안무. 그것도 이따가 맞춰볼 예정이니.
근데 핸드폰은 무슨 잘못이 또 있지?
그러게.
얘 지금 춤추려고 댄스, 얘네 집은 엄청 부자여서 댄스 파리 하려고 했어.
야, 걔네 집만 부자하면 우리는 뭐가 되니?
얘네들도.
저기요, 리나씨. 저 이상하게 발만 슬림해요.
네?
저 발만 슬림해요. 이상하게.
네.
어허.
발이 틀림에서 뭐야?
그냥.
나 파티 해야지. 나 혼자서.
혼자 춤추고 있음, 어느새. 자, 이제 지금 결혼식장이니 애들은 다 먹고 있었다.
얘는 집에 가서 춤추고 있어.
아직도 꽃단장 중인 유라.
아니야.
꽃단장을 이제 거의 다 마쳤고.
한복으로 갈아입는 중.
얘는 지금 춤추고 있어.
야, 결혼식장인데 왜 춤춰?
갈아입어서 갔잖아.
아니야, 집으로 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꽃비가 안 보임, 갑자기.
꽃비가. 다솜아, 꽃비 어디 갔어?
아, 몰라. 자기 혼자서 파티한다고 지금 난리야, 이놈.
집에 갔다고.
집에 갔다고 했음.
집에 갔어.
아, 정말 크게.
집에서 파티한다.
여보, 다솜이랑 악수하고 있어. 근데 몰랐어. 다솜이랑 안 좋은 인연이 있다는, 악연이 있다는 걸.
근데 너무 이빠져서 몰라봤어. 다솜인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름이 다솜씨라 하던데.
네, 머리가 날림.
야, 큰일.